여기 두 가지 색밖에 없구만.
응?
이거 봐, 오늘 첫째 오는 사람들은.
엄마, 이 뚜껑이 몇
아이고, 얼굴에 다 묻었잖아. 얼굴 끈적끈적해. 아이고, 미안해.
응?
사람이 너무 많아. 이게 비 펴서 그런 거야. 원래 이런 색이야? 선글라스를 껴서 그런가?
선글라스 껴서 그렇지.
아우, 선글라스 벗으니까 허옇네. <laughs> 오히려 선글라스 끼니까 더 핑크색이네.
꽃도 보아야 되지만 주변도 힘들어.
어마어마해.
모내기 다 했어. 이거는 막 이제 피는 거지.
튀는 거야.
저까지만 가지.
그만 찍어. 아직도 멀었어.
아직도 많이, <laughs> 아직도 찍어야 돼.